안녕하세요. 영화 만드는 남자입니다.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Destruction Tutorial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 이거 Destruction 클립을 올리고 나서 지금 한번 따져봤더니 거의 한 1년이 지금 지난 시점이더라고요. 제가 보니까 작년 12월쯤에 올렸더라고요. 벌써 11월이니까 그렇죠. 거의 1년이 다 됐네요. 죄송합니다. 중간에 참 많은 일이 있었어가지고. 제가 오늘은 그 프롤로그 개념으로 어떻게 준비를 했고 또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할지 이런 부분들을 좀 다루려고 하는데, 사실 1년이 지나다 보니까 이게 좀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<laughs> 영상을 다시 한번 보면서 기억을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. 이거였죠. 예, 비행기가 두 건물을 부시고 들어가서 폭발하는 장면. 사실 첫 번째 smoke 같은 그 tutorial을 만든 다음에 다음에 뭘 만들까 이렇게 고민을 잠깐 했는데, 뭐 당연히 destruction이었죠. 저도 처음에 FX를 시작을 했을 때 가장 해보고 싶었던 게 destruction이었고, 이게 가장 또 보여주기 좀 무난하죠. 예. 무난하다기보단 이게 보여주기가 좋죠. 예. 뭐 건물 무너지고 뭐 불도 나고 막 멋있는 부분들이 많으니까. 그래서 어떤 destruction을 만들어 볼까 좀 고민을 하다가 제가 그 MPC 아카데미 때 그 기억이 나더라고요. 그때 그 MPC 아카데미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마지막 주쯤에 이제 자기가 지금까지 배웠던 걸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야 되거든요. 뭔가 만들어야 되는데, 그 MPC에서 이제 제가 그 기존에 demo reel 다룰 때 잠깐 설명드렸던 게 있는데, 그 in-house tool 중에 칼리라는 게 있어요. 칼리라는 게 이제 그 destruction in-house tool인데, 그 저 때는 자유주제로 뭐 아무거나 만들고 싶은 걸 만들었는데, 제 다음 기수 그리고 제 전 기수는 이게 주제가 정해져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정해진 주제 안에서 이제 자기가 배운 칼리를 가지고 그 destruction을 만드는 거였는데, 그 정해진 주제가 뭐였냐면은 설리 영화, 설리 아시나요? 설리? 그 톰 행크스 주연의 실화를 다룬 그 영화인데, 그 비행기가 뉴욕 공항을 뉴욕 공항이었나? 예, 거기를 아무튼 거기를 이륙했는데 뭐 엔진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착륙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 활주로까지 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. 그래서 그 허드슨강 거기에 불시착하는 그런 내용인데, 실제로는 이제 허드슨강에 착륙을 했지만 꿈에서는 이제 착륙을 하지 못하고 그 뉴욕 도심가에 추락하는 그 악몽을 계속 꾸는 거죠. 그 장면을 MPC에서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 MPC에서 만든 그 장면을 MPC 아카데미 학생들한테 그런 asset 같은 것들을 주면서 칼리로 그 장면 한번 만들어보는 그런 연습을 하는 거죠. 그리고 그 장면을 제가 이거 지금 유튜브에서 찾았는데 한번 보시면 아, 네, 이런 장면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부서지면서 이 엔진이 튀어나오면서 끝나는 이 시퀀스인데, 이거를 자세하게 보시면은 이게 그냥 도심 한가운데 그냥 처박히는 게 아니고 얘가 처음에 비행기가 이렇게 날라와서 이 건물에 한번 부딪혀요. 날개 부딪히는 거 보이시죠? 프레임 단위로 조정하는 걸 모르겠네요. 여기서 한번 부딪히고 앵글이 바뀌면 얘가 그렇죠? 여기서 한번 부서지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가지에 완전히 추락을 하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이게 좀 뇌리에 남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 장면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구나 싶었죠. 그리고 때마침 제가 kitbash라는 그 3D asset 같은 것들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그 사이트가 있는데, 거기서 무료로 이 빌딩 asset을 한번 풀었던 적이 있어요. 이거를 예전에 한번 다운을 받았었거든요. 이것들이 생각이 나서 아, 그러면 이걸 가지고 그 설리의 장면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. 그래서 보시면은 좀 흉내를 낸 거죠. 비행기가 여기 한번 부딪히고 그리고 이제 건물에 박히는. 원래는 그 설리하고 똑같은 카메라 앵글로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똑같으면 좀 재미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제 나름의 앵글을 찾다 보니까 마지막 최종 앵글은 이렇게 나왔는데 그 기존에 몇 개를 좀 만들었었어요. 그걸 좀 보시면은 이제 이게 가장 처음에 가장 평이한 구도로 만들어서 destruction만 먼저 해보고 해상도 낮은 걸로 한번 렌더링을 해본 거죠. 그래서 여기 보시면 kitbash 이런 것도 다 나와 있죠. 그래서 보시면은 이때 이제 이건 이제 그러니까 뭐 pyro 이런 것들 하나도 안 섞이고 smoke 이런 거 하나도 없이 딱 destruction만 렌더링을 해본 건데, 그래서 뭐 나름 괜찮게 나왔었거든요. destruction이. 여기 보시면 여기 처음에 부딪혀서 여기가 무너지면서 이 위에 있던 물탱크까지 다 떨어지게 디테일을 다 줬었거든요. 이게 마지막에는 이제 smoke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이긴 했는데, 네, 저렇게. 그래서 뭐 나중에 찾아 설명드리겠지만 이런 그 물탱크 하나하나 이 쇠 사다리 같은 것도 막 있었는데 그런 거 하나하나 다 이렇게 RBD 시뮬레이션을 했거든요. 이걸 다. 근데 이 부분이 좀 다 나오지 않아서 안타깝긴 했는데, 근데 이걸 만들어 놓고 이거를 실제로 렌더링을 해보니 너무 좀 평이하더라고요, 구도가. 그래서 이 렌더링 다 해놓고는, 그래서 보시면 이 smoke도 멋있게 잘 나왔죠. 예. 여기 떨어지는 이 dust들도 건물 따라서 쭉 내려오는 것도 나름 마음에 들었고, 이 디테일 같은 거 디테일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는데 이게 조금 앵글이 너무 심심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아, 안 되겠다, 이걸 바꿔야 되겠다 싶었죠. 그래서 앵글을 바꾼 게 이제 마지막 올려진 버전인데, 아까 전 샷보다는 조금 클로즈업이고, 제가 또 이거를 그냥 렌더링을 했더니 이게 또 재미가 없더라고요. 이게 뻥 터졌는데 뭐 특별히 뭐 다른 것들이 움직이지도 않고 이러니까 이게 좀 밍숭맹숭해서 마지막으로 여기 달려있던 전등들을 vellum으로 또 시뮬레이션을 좀 해서 이것까지 좀 더하고, 그리고 여기에는 없는데 바닥 부분도 너무 심심해서 이렇게 shockwave도 마지막에 추가를 했거든요. shockwave를 추가를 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나온 게 이 버전인 거죠. 예, 이 버전인데 너무 짧죠. 이게 왜냐하면 카메라 앵글 좀 바꾸고 여기 뭐 시뮬레이션 좀 더 들어가고 뭐 smoke 하나 더 들어가고 그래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렌더링을 했더니 1117, 17 이후부터 계속 에러가 나면서 렌더링이 안 되는 거예요. 메모리도 계속 피크치를 계속 치고, 그때가 이미 제가 이제 이걸 만들기 위해서 기존에 16기가바이트 맞죠? 16기가 램을 쓰다가 32기가로 업그레이드를 한 이후에 이제 이 작업을 시작을 한 거였는데, 32기가로 업그레이드를 했는데도 이 이후부터는 렌더링이 계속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 포기하고 되는 데까지만 렌더링을 해서 올리게 됐습니다. 이게 또 이걸 급하게 만들었던 이유도 그 당시에 이제 좀 이직을 좀 준비를 하고 있었어서, 근데 제가 이제 Destruction 관련된 그 데모 릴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거를 좀 집어넣으려고 겸사겸사 만든 것도 있어서 더 이상 시간을 좀 지체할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되는 데까지만 렌더링을 해서 만들었었습니다. 예. 중간에 또 우여곡절도 많았어요. 이게 이제 제가 이제 이걸 kitbash에서 이 벨딩 이 부분을 다운로드를 받고 이제 이걸 비행기가 이제 부딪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 비행기도 그 프리 모델을 받았어요. 다운을 받았는데 이게 원래는 엄청 크거든요, 이 비행기가. 그래서 이제 크게 만들어서 이 그 previz를 몇 번 해봤더니 얘가 이제 비행기가 크니까 이 앵글에서 얘가 들어올 때는 멋있는데 비행기가 너무 크니까 날개가 여기 바깥까지 나와 있는 거예요, 계속. 근데 이제 그 날개를 없애려면 비행기도 또 RBD 시뮬레이션을 또 해야 되잖아요. 막 그 제가 그리고 그 당시에는 그 뭐야 그 메탈 구부러지는 막 그런 것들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막 또 그런 걸 또 막 공부하고 하자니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 비행기를 사실은 스케일을 많이 줄였거든요. 그래서 지금 무슨 여객기가 약간 좀 개인용 비행기처럼 좀 작아졌는데, 이 클립을 데모를 마지막쯤에 이제 집어 넣어가지고 몇 군데 회사에 지원을 했더니 그 몇몇 그 FX sup들은 이걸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비행기가 좀 너무 작아 보인다, 뭐 그런 얘기를 해서 사실대로 얘기했죠. 이게 좀 너무 커서 내가 좀 줄였다, 뭐 그런 얘기도 하고, 그랬습니다. 네, 뭐 그런 얘기도 있고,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tutorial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, 다음 시간부터는 일단은 previz를 좀 하려고 해요. 빌딩들이 원래 이렇게 서 있지 않았거든요. 위치가 다 다르고 뭐 바라보는 방향 같은 게 다 다른데, 이런 것들 좀 제가 배치를 바꾸고, 그리고 이제 비행기 들어오는 이 각도 같은 것들을 애니메이션을 키를 잡느라고 이것도 또 시간이 좀 많이 갔거든요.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시간을 가장 많이 잡아먹었던 게 이 kitbash에서 준 이 빌딩 base model은 이게 다 그냥 plane이에요. 이게 다 grid였어요. 예, 전혀 이런 이 건물 자체가 그냥 이게 그 depth라고 그러죠. 이 두께 같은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런 그 두께가 없으면은 이 RBD 시뮬레이션 할 수가 없거든요. 왜냐면은 이 질량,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부피가 있어야지 얘가 이제 부서지고 그러기 때문에, 그래서 그 부분들을 이게 부서지는 이 두 건물에 대해서는 그 부분들을 싹 수정을 해줬거든요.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 RBD FX 작업보다는 이 건물 수정하는데 시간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그 대신 이제 그 수정을 하면서 뭐 procedural modeling이라고 하죠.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하는 기회로 삼을 수 있을 것 같고, 그러면서 좋긴 했는데 그게 좀 지치더라고요. 너무 빨리 FX를 하고 싶은데 이 건물 수정하느라 시간 다 가고 있어가지고. 그래서 일단 다음 시간은 이 previz에 대해서 좀 다루고, 그리고 이 건물을 어떻게 destruction ready라고 그러죠. Destruction ready한 geometry로 수정을 할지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다뤄보겠습니다. 보시면 유리창 같은 것도 원래 다 grid 그냥 면 하나인데 이것도 다 두께가 있는 겁니다. 지금 뭐 자세히 보이진 않지만 오늘은 제가 좀 시간이 늦어서 이 정도로 마치고 다음 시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destruction에 대해서 tutorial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